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조금 의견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발의된 발의안에 대해서 노동계와 경영계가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이 되어 있기도 하고, 노동계, 경영계 내부적으로도 각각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많이 대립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현재 이언주 의원이 대표로 발의한 노란봉투법이 과연 국회를 통과할 수 있을까라는 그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현실적으로 통과를 할 수 있는 안을 조금 개정안을 내놔, 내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 손해배상의 제한 측면 말고 조금 더 문제가 되고 있는 가압류 측면을 강조를 했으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노동조합의 파업에 대해서 가압류를 들어갈 때는 일반적인 가압류 요건보다 조금 더 엄격하게 가압류를 인정을 하는 그런 개정안이 나왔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가압류를 이제 할 수 있는 재산은 노동조합 재산에 조금 한정하는 이런 가압류에 조금 초점을 맞추는 개정안이 나왔으면 어떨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어, 밝혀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노동조합한테 조금 이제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어, 현재도 어, 정당한 쟁의, 즉 합법 파업을 하면은 회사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없으니까 파업을 하기 전에 미리 면밀하게 어떻게 합법 파업을 할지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고 그렇게 합법적으로 법의 테두리 내에서 파업을 하셔라, 이렇게 저희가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